갤럭시 Z 폴드 비싸서 고민 중이신가요? 최신 갤럭시 Z 폴드 세븐 출시 후 역대 최저가 정보 가져왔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수만 원 버는 겁니다. 무려 칠 퍼센트 역대급 할인. 지금 놓치면 최소 두 달은 더 기다려야 돼요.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과 할인 정보부터 먼저 빠르게 알려드리고, 혹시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아래 링크에서만 받으실 수 있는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링크에서 재고 확인하시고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기본 정가는 이백삼십칠만 구천삼백 원인데 지금 타임 한정 할인 십이만 삼백 원, 쿠폰 추가 할인 무려 칠만 원이나 받아서 단돈 이백십팔만 구천 원 최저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갤럭시 워치 팔 액세서리 추가 쿠폰까지 꼭 챙기세요. 이백삼십칠만 원짜리 최신 스마트폰을 이백십팔만 원에 살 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제 말이 의심되신다고요? 이런 할인 자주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지금 사두는 게 이득입니다. 살까 말까 망설이시고 계시면 저희 구독자분들만큼은 기회 놓치고 한참 기다리지 마시고 혜택 받으실 수 있는 특별 할인 구매 링크를 영상 아래 댓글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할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최신 삼성 Z 폴드 세븐 인기 미쳤습니다. 한 달에 사백 개 이상 구매하고 벌써 천 개에 가까운 리뷰가 인증하는 두께가 역대급 슬림해졌습니다. 접었을 때 팔 점 구 밀리미터, 펼쳤을 때는 단 사 점 이 밀리미터, 무게는 이백십오 그램으로 전작보다 십사 그램 줄었습니다. 폴더폰은 들고 다니기 부담스럽다는 고민 이제 싹 사라졌어요. 심지어 에스 이십오 울트라보다도 더 얇고 무게도 삼 그램 더 가볍습니다. 디자인 역시 세련되게 진화했습니다. 카메라는 에스 이십오 시리즈와 유사한 스타일로 통일감을 주었고, 전면은 이전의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 대신 깔끔한 punch hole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색상은 블루, 섀도우 실버, 블랙, 그리고 민트까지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성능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최신 갤럭시 스냅드래곤 에이치 칠 탑재로 에스 이십오 시리즈와 같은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전작 대비 전반적인 성능이 향상됐습니다. 램은 십이 기가와 십육 기가 구성, 저장 용량도 이백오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일 테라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죠. 특히 일 테라 모델에는 십육 기가 램이 탑재되어 더욱 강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폴드 시리즈 최초로 아몰레드 메인 화면을 탑재했습니다. 덕분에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동시에 사용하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커버 화면 역시 육 점 오 인치로 커져서 접은 상태에서도 충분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십 엠, 후면은 이억 화소 광각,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천만 화소 망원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한 촬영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사천사백 밀리암페어로 전작과 동일하며 아쉽게도 에스펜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제품을 선택해야 할까요? 얇고 가벼우면서도 대화면을 원하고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하나로 쓰고 싶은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반대로 에스펜 활용이 필수거나 punch hole 카메라가 거슬린다 혹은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아쉬움이 남을 수 있습니다. 결론, 갤럭시 Z 폴드 세븐은 지금까지의 폴더의 단점을 최소화하고 플래그십 스마트폰 이상의 성능과 대화면 경험을 제공하는 진정한 차세대 디바이스입니다. 만약 일상에서 스마트폰 이상의 가치를 찾고 계신다면 이번 기회를 꼭 눈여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삼성 Z 폴드 세븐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최신 스마트폰을 무려 십구만 원이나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 받기 위해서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